제가 신대원 2학년 때 대전의 어떤 교회 청년부 수련회에 설교 부탁을 받아서 설교를 하러 간 적이 있는데, 그 교회 당시에 굉장히 안티크리스찬이던 친구가 수련회에 참석을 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제가 밤에 자려고 누우려고 하는데 누가 갑자기 문을 똑똑똑 두드리면서 찾아오더니 그 안티크리스찬 친구를 전도한 친구와 그 안티크리스찬 친구가 함께 저를 찾아와서는 이 안티크리스찬 친구가 굉장히 궁금한 게 많은데 보통 교회에서는 그냥 믿으라 외에는 이야기해 주는 것이 없다. 전도사님께서는 좀 다른 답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이 친구를 데리고 찾아왔다. 그래서 제가 밤에 좀 이야기를 하는데 뭐 밤에 이야기를 해봤자 얼마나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제 전화번호 가르쳐주고 무슨 일 있으면 꼭 연락을 주세요 하고 보냈는데, 그 이후로 저랑 연락을 몇 번 하다 보니까 이 친구도 하나님을 어느 정도 믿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계속적으로 동네에 있는 교회를 나가고는 있는데 교회 문을 여는 것조차도 너무 힘들 때가 많이 있어서, 그러니까 그 교회 문을 연다는 거 실제로 그 교회 문이 무겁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 마음속의 갈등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저에게 이번 교회 수련회도 갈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어요 라 말을 듣고 제가 그 친구에게 그럼 제가 대전으로 한번 내려갈 테니까 저와 식사를 한번 하시면서 이야기를 하시겠어요? 라고 물어봤더니, 참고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친구는 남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좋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서 제가 대전까지 내려가서 그 친구랑 밥을 먹었는데 그 친구랑 대화를 하다 보니까 그 친구가 하나님을 알고 싶어하는 마음이 너무나 귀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물어봤죠. 혹시 제가 2주나 3주에 한 번씩 대전에 내려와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성경 공부를 하는 건 어떨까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조금 머뭇머뭇 거리더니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제가 한 2년 정도 3주에 한 번씩 대전으로 내려가서 그 친구와 함께 성경 공부를 했던 기억이 나네요. 지금은 그 친구가 군대에 갔는지 어떻게 됐는지 연락은 되지 않는 상황에 있는데 그 친구가 굉장히 보고 싶은 중에 있고, 그래도 끝까지 그 친구가 예수님을 자기 인생의 주인이라고 인정하지는 않았는데 그 친구가 언젠가는 예수님을 만난 날이 올 거라고 저는 분명히 믿고 있고, 사실은 2년 동안 대전에 내려가면서도 성경 공부를 매번 한 게 아니라 어떤 날은 성경 공부가 되지 않아서 그냥 잡담만 하다가 올라온 적도 있고, 또 어떨 때는 그냥 거기 맥도날드에서 햄버거만 먹고 같이 게임만 가서 PC 게임을 좀 하다가 올라온 경우도 있고 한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과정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라는 확신이 제가 가지고 있고, 인생이라는 것은 기니까 그 친구가 앞으로 인생을 살다가 어느 순간인가 이 모든 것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경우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의 기억 of 기억에 있었던 기억을 끌고 끌고 끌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나요? 1억 3,060개 남은 에피소드 아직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또 내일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피스.